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신약 성경 삼백십구 면에 있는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의 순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하야 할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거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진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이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죽으나 사나 모든 것이 내게 유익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 너희들에게는 내가 살아있는 것이 유익하구나. 그러면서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우리가 해야 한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라고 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장성한 분량에 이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돼요. 점점점 성숙해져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성화의 단계에 이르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는 무엇을 말하고 있죠? 이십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무엇을 하라고요? 협력해야 한다는 것이요. 협력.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가 이루어지게 만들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만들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함께 기도하게 만들고 그 교회를 통해서 협력하게 만들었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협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전쟁을 할 때, 이 전쟁을 할 때 방패가 있죠. 적군이 불화살을 쏩니다. 불화살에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 몸에 불화살이 맞으면 불이 붙게 되면은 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할 때 불화살을 많이 쏩니다. 쉽게 정쟁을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요, 이 고대 전쟁은 보면은 이 방패가 있는데 이 방패가 단순히 철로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앞에는 가죽으로 쌓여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가죽을 물에다 담궈놔요. 그래서 불화살이 날라올 때 이 방패로 막는 거예요. 전쟁 영화 보면 어떻게 해요? 방패를 갖고 사람들이 둘러싸죠. 둘러싸서 불화살이 왔을 때 불화살을 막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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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해서 싸워서 승리하는 거예요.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도록 계속 불화살을 쓰죠. 근데 불화살은 한계가 있어요. 가까이 오면 불화살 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불화살은 양이 정해져 있어요. 많은 양의 불화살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합력해서 방패로 둘러싸서 우리를 보호할 때 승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힘을 모아야 하는 것이다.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힘을 모아 기도해야 한다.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아 헌신해야 한다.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나라에 협력해야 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힘을 모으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함께 힘을 모으고, 말씀의 자리에 함께 힘을 모으고, 예배의 자리에 함께 힘을 모으고, 헌신의 자리에 함께 힘을 모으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나요? 이십팔 절 말씀 볼까요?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뭐 하지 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 무슨 일이든지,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운 마음이 아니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이니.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요, 두려운 마음이 아니에요. 능력의 마음이에요. 능력.
두려운 마음을 주는 것은 악한 사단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우리의 믿음을 갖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앞에 큰 두려움을 놓는 것이죠. 이 두려움을 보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두려움이 사라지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이 찾아올 것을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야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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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하지 말래요. 내가 너 구속해줬고 내가 너를 나의 자녀로 삼아주었는데 내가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것입니다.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시는 믿음의 눈을 가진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나를 대적하는 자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대적하는 자를 보면은 두려움만 밀려오는 거예요. 두려움만 더 커지는 거예요. 두려움만 더 쌓이는 거예요. 두려움이 태산같이 커지는 거예요. 나를 대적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시는 믿음의 눈으로 기도하고 믿음의 눈으로 담대해지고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 첫 번째는 합력하는 사람이 되어라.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세 번째는 우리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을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또한 어떤 것도 있다고, 고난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사는 것도 있지만은 우리 가운데 고난이라는 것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이기는 사람이 돼야 돼요. 고난을 견디는 사람이 돼야 돼요. 고난을 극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요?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거든. 또 고난 후에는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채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요셉을 봅시다. 요셉 어때요? 고난의 삶이 있었지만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또한 그에게 어떤 일이 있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 밑에 있던 그 요셉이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해요? 축복의 자리로 갑자기 슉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잘 견디면, 고난을 잘 이겨나가면, 고난을 잘 버티면 이 고난 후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내셔서 축복의 자리로 갖다 놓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살으라는 거예요. 이 기대를 가지고 살으라는 거예요. 이 소망을 가지고 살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나의 편이고 하나님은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나에게 평강 주시기 원하며 은혜 주시기 원하며 복 주시기 원한다는 그 믿음 가운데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세 가지 신앙생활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복음에 합당한 신앙생활을 하느냐? 어떻게 해요? 합력하는 사람이 된다. 합력하는 사람. 기도나 말씀이나 예배나 헌신이나 이런 하나님의 선한 일에 합력하는 사람이 된다. 두 번째는 두려움을 이기는 사람. 두려움을 물리치는 사람. 왜요? 그는 믿음의 눈으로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세 번째는 고난을 감당하는 사람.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 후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고난 또한 이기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리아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복음의 능력을 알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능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을 물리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보는 믿음의 눈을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후에는 하나님께서 또한 축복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고난을 잘 이기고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복음에 합당한 신앙생활을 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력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두려움을 물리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고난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된 길로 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 각자 기도 제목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으며 믿음을 가지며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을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또 기대를 가지며 소망을 가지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시는 그 은혜가 있사오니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오늘 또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니 반드시 내 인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따름을 믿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음을 바라보며 하나님 모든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합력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일, 말씀 전하는 일, 또한 하나님의 아버지 복음의 일을 하는 일에 아버지 참여하고 함께 아버지 동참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에 힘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를 대적하는 자를 아버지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손길을 따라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며 어떤 고난에도 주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을 잘 이기고 견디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아버지 복된 삶을 누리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아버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모든 기도에 아버지 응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모든 기도 제목을 맡깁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 마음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속에 아버지 하늘을 아버지 기도를 통해서 하늘의 지혜를 얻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겸손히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